영국의 엘리자베스 2세 여왕 장례식이 19일 오전 11시 런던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국장으로 거행됐습니다. 세계 주요국 정상과 왕족 등 500명과 영국 전현직 총리 등 약 2,000명이 참석했고 수많은 인파가 함께했는데요. 여기에 눈길을 끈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영국 BBC 방송 화면에 한국계 배우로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산드라오로 보이는 인물이 잡힌 겁니다. 검은 정장과 비스듬히 모자를 쓴 여인이 얼핏 보기에도 산드라오로 보입니다. 산드라오의 SNS에도 같은 모습의 사진이 올라와 있습니다. 진짜 여왕의 장례식에 참석한 것이 맞는데요. 지난 6월 캐나다의 국민 훈장을 받고 이번 여왕의 장례식에 캐나다 대표로 참석했습니다. 캐나다 국민훈장은 1967년 캐나다 자치령 공포 100주년에 만들어졌습니다. Companion, Officer, Member로 구분되는데 산드라오가 받은 것은 문화예술부문 공로 Officer 훈장입니다. 캐나다를 대표하는 10명의 조문단 중 한 명으로 온 것인데요. 산드라오는 인스타그램에 캐나다를 대표하게 돼 영광입니다. 캐나다 국민훈장을 함께 받는 동료들과 함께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거행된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장례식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출신의 전 수영 선수 마크 튜크스버리와 가수 그레고리 찰스 등입니다. 산드라오는 캐나다 이민 2세대로 ABC의 드라마 그레이 아나토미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2005년 피플지 가장 아름다운 50인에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2018년 드라마 킬링 이브로 아시아인 최초 골든글로브 텔레비전 부문 드라마 여우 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데드라인 등 해외 매체에서는 여왕의 장례식을 상세히 보도하면서 캐나다 대표로 참석한 산드라오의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